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부 팔 학년 전아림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묵상할 말씀은 레위기 십삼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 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 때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레위기 십삼 장에서는 나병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현재 시대에는 나병 환자들이 없어서 나병 혹, 혹은 나병 환자라고 개념이 쉽게 다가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쓰여졌을 때는 나병이 아주 지독한 질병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조금씩 변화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증상이 아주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내가 나병인가? 라고 생각할 정도로 증상이 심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점점 몸이, 몸의 감각이 없어지고 몸의 감각이 없어지다 보니 살이 약해지고 썩어져 갔습니다. 결국에는 손가락을 손가락으로, 발가락은 발가락대로, 코는 코대로, 귀는 귀대로 몸의 모든 부위가 썩어져가고 떨어져 나갔습니다. 생각만 해도 나병은 아주 끔찍한 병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나병은 죄와 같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죄가 느껴질 수 있는데 그런 시간이 지날수록 죄의 영향력은 점점 커지고 나중에 우리를 망가뜨려 놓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매일 짓는 죄는 나병처럼 끔찍하고 지독합니다. 레위기 십삼 장을 다 읽으면 나병 환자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내용이 나옵니다. 나병은 끔찍한 병이지만 일정 기간이 지내서, 지나서 치유되는 경우도 있었나 봅니다. 어떻게 하면 나병을 치료할 수 있는지 나와 있지 않지만 나병에 걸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어떻게 격리해야 하는지, 어떻게 조사하고 다른 백성들로부터 분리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죄를 짓고 나면 마치 나병 환자가 모든 사람들과 분리해 살아야 했듯이 우리도 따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격리하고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나병 환자를 치유하여 주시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제거하여 주실 것입니다.
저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서 계속 있어야 하고 할 일이 없어서 지루한 날들이 많았습니다. 이 지루함 때문에 저는 점점 더 게을러졌습니다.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하루 종일 시간만 낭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학교도 온라인이라서 더 쉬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학기가 시작하면서 오히려 더 어려워졌습니다. 선생님이 저에게 주시는 공부를 바로 하고 싶지 않고 내일 하자라는 생각을 하면서 할 일을 미루어 놓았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았는데 이 일이 계속 반복되면서 안 좋은 습관이 되었습니다. 제 게으름으로 인해 저는 변하였고 심지어 저의 학교 생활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받고 말았습니다. 저는 이 안 좋은 버릇이 저에게 나쁜 영향만 주는 것을 깨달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나병 환자를 치유하는, 치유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저에게 게으름을 점점 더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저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고 결심하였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게으른 삶을 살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숨기지 못하고 우리가 짓는 죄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 밝혀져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회개를 하고 용서를 구하며 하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들으신 뉴송교회의 모든 성도님들도 나병과 같은 죄를 하나님 앞에서 자백하시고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면서 힘차게 하루를 보내길, 보내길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매일 돌봐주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레위기 십삼 장을 묵상하며 나병에 대해 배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나병 환자와 같다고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죄를 깨끗이 제거해 주시는 하나님을 매일 기억하면서 살게 도와주세요. 뉴송교회에 다니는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넓으신 은혜를 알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아림 학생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어요. 이 시간에는 어, 좀 인터뷰를 하며 이번에 요에다이마 설교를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질문은 요에다이마 이제 설교를 해야 한다고 들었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기뻤어요.
아, 그랬구나. 이 말씀을 준비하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혹시 그 준비 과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줄 수 있어요?
먼저 하나님께 앞에서 기도했고요. 교회에 주신 침례교 신앙을 읽고 요약했어요. 오늘 말씀인 레위기 십삼 장을 여러 번 읽었고 하나님 앞에 어떤 구절을 선택해야 할지도 기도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론 오늘 우리의 삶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고민도 다 했습니다.
아주 말씀 준비 과정만 들어도 좋은 <laughs> 말씀이 나올 수밖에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준비 방법이네요. 아, 마지막 질문은요. 오늘 설교 말씀을 통해서 이제 좀 게으른 삶을 살다가 말씀을 통해서 좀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하게 됐는데 구체적으로 삶 속에 있었던 변화나 뭐 그런 게 있, 있다면 좀 소개해 줄 수 있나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숙제를 다음으로 미루지 않고 미리미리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하나님께서 공부하는 것도 기회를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탁월한 그 학생이라는 사실을 볼 수 있네요. 네, 이 시간에는 저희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학생들이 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아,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정말 힘들고 지칠 수 있는데 이 기간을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많은 다음 세대 자녀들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어려운 어, 시기를 지나고 있는데 하나님 도와주셔서 우리 학생들이 지치고 힘들고 정말 넘어지고 쓰러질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희망으로 아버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히려 이 기간을 기회로 삼아서 가정이 회복되고 우리 학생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한 우리 전아림 학생과 같이 다른, 다른 학생들에게도 이런 기회들이 많이 나타나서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는, 그래서 삶의 변화가 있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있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